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오늘은 아, 우리 집에 또 다육이 이렇게 예쁜 물 잘 들은 애들만 영상에 한번 다 골라서 담아 볼게요. 어, 이거는 애프터 글로우는 이렇게 하우스에 들러놨더니, 예, 물이 조금 빠졌어요. 예, 세상에. 그래도 예쁘네요. 이것도 물 잘 들었고, 이제 세상에. 이거 당인 검 철화. 예. 이거 집시인데요. 또 늘어진 거 좀 보세요. 밑으로 다 화분 따라 내려왔어요. 귀엽네요. 예. 그리고 요거는 실크 베일인가? 실크 베일? 어, 전부 요거 초록이 든 건데 지금 요즘에 많이 어, 예뻐졌네요. 아, 짧은 잎 적성. 이건 왜 이리 안 크는지 모르겠어요. 매일 봐도 그래서 여러가 있어. 근데 이게 신기하게 막 여러 철화로 또 이렇게 싹, 이건 딱 철화 같아요. 철화 지금 엮이고 있는 것 같아요. 짧은 잎 적성이 이렇게 잘 안 큰다고들 하시더라고요. 슈미미티가 아직도 꽃피고 있어요. 아, 너무 색깔 짙고 막 예뻐요. 우리 집에 이거 나나 후크미니 이렇게 대품 있고요. <clears throat> 러블리 로즈는 우리 집에 참 많아. 이거 아, 너무 많아서 이거 <laughs> 핑크 루비 예쁘게 들었죠? 아, 이거는 둥근잎 빛이 후리대인데요. 이거는 물도 안 들고 맨날 요래가 있어.
이렇게 많이 자구 많이 생겼어요. 원래는 딱 요거 하나, 둘, 세 개 근데 여기 가지 이것도 나왔고 많이 생겼어요. 많이 생겼어요. 아주. 예. 그런데 이게는 이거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. 이거 뒤에 화상 같기도 하고 뭐 뭐. 아, 보나세마가 아주 짙게 물들었네. 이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 이거 뭔지? 응? 이름 어디에 써놨나? <laughs> 음, 안다고 이름 안 써놨고는 이제 찍을 때는요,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. 아, 헤라, 헤라 군생. 이거 창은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. 물 잘 들었죠? 이거 비하면 이거는 물이 이제 들기 시작하고요. 아, 이거 요새 다 물들 정말 예쁘게 들었네. 이거는 제스, 아니, 제스타인가? 이름이? 제스타처럼? 제이드 스타가 아니고. <clears throat> 아, 이거는 도감 말이야, 차라리. 중간에 우리 <laughs> 구멍이 뻐끔한데. 엄청 크죠? 이것도 예쁘고. 우리 집에 라울이 이래요. 라울. 아, 또 통, 통통하네요. 이렇게. 물론 여름에 안 줘도 이거는 뭐 괜찮더라고요. 아, 빨갛게 물 잘 들었네, 이거. 어우, 너무 예뻐요. 보세요. 빨갛게 들어가지고. 블랙 다이아. 블랙 다이아도 물들고 있고요. 에, 에, 이것도.
아, 이거 꽁이비도 <laughs> 이제 보니까 폈네. 예, 빙 돌아가면서 밑으로 늘어졌어요. 어, 이쪽으로는 좀 덜 폈네. 예, 고무장갑 색이. 아, 진짜 예쁘다. 예쁘죠? <laughs> 자, 요거 <laughs> 러블리로즈 좀 보세요. 이렇게 비 자꾸 맞으니까 폈어. 이렇게. 예, 러블리로즈가 아니고 완전히 해리 와서처럼요. 여기도 이렇게. 요건 너무 쫀쫀이 심어가지고 이렇게 크질 못했고, 여기는 좀 그래도 조금 나요. 듬성듬성 좀 해더니만 하나 가득 찼어요. 비 이제 오늘 또 온다는데 또 맞게 생겼네. 요즘에는 사흘 거리로 그냥 비가 오네요. 예, 이거 다 핀 거. 한 판 이쪽으로 다 핀 거 보세요. 근데 이거는 왕 러블리 로즈 큰 거 이제 잎 따가지고 한 건데 이렇게 됐어요. 다르네. 이쪽하고. 저 안쪽에는 뭐 들어가기 힘들어가지고 관리가 안 되고 물도 안 주고 여름에 에, 크지도 못했고, 여기는 이거 판은 없애려고 이제 내 뽑아가지고 막 그 했는데 또 한가득 돼가네요. 여기 러블리로즈 금도 있어요. 저 안 커요. 이거 그래서 요것도 금이고 이것도 금, 여기도 하나 있고 요것도 금이에요. 금. 안 커, 금은. 이거 저거 햇살 담은 다육에서 잎 따다가 잎꽂이 여섯 개 했는데 지금 나 두 개, 세 개, 한 네 개 정도 어, 있네요. 이 속에 파묻히가 못 하나. 그리고 여기 다 뽑아냈는데 또 묻히네요. 이런 것도 이거는 뭔지 다 잎꽂이가 돼가지고, 아, 이거 보세요. 여기. 여기서 떨어지서 저절로 난 게 이거 잔잔한 거.
러블리 로즈 많죠. 여기 큰 거 하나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. 더 물게 심어야 돼. 이거 하나짜리는 이렇게 엄청 커요. 어떻게 여기 있는 거 하나가 이렇게 막 커가지고. 이게 움푹 파인 거는 다 뽑아가서 그래, 누가 와서. 보세요, 이거. <laughs> 이렇게 심어 놓은 것도 있고, 풀도 나고. 예. 이거 안 뽑히네. 아, 이건 숫자가 엄청 많다. 예. 아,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, 아, 영상 이제 마칠게요. 아, 난 이게 이제 진짜 활짝 펴가 이제 이거 얼마간 가면 또 없어지겠는데. 근데 오래 가요. 가기는. 이거 진짜 추워서 막, 아, 영하로 떨어질 때까지도 이거, 이거 있다가, 근데 이건 물도 하나도 안 들었잖아요. 잎이. 그늘에 내내 있었어요. 그늘. <laughs> 자, 오늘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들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